주었습니다. 네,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. 단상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, 오늘 승리로 또 이끈 소감이 굉장히 궁금합니다. <laughs> 어, 머리 쓰면서도 굉장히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. 네. 자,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지금 팀이 많이 힘든 시기인데 많은 팬들이 와주셔서 좋은 이제 결과가 있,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다시 한번 박수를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아, 오늘 우리 기아가 참 힘든 상황 속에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 어떤 마음으로 올라오셨고 또 어떤 마음으로 투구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어, 제가 최근에 많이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어, 자신감을 가지고 이제 좀 예전의 모습을 이제 찾고 싶어서 그런 모습으로 했던 게 좋은 이제 승리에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전상현 선수 앞으로 뭐 큰 자신감을 가지고 던질 수 있도록 여러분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어, 끝으로 팬분들께 인사와 그리고 앞으로의 또 각오를, 올 시즌 각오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지금처럼 많이 이제 그 시즌 끝까지 많이 찾아와 주시고 끝까지 우승할 수 있도록 많은 팬분들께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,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우리 전상현 선수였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앞으로 멋진 투구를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우리 서남병원.